안녕하세요, 쪼타몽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미루고 미루던 오즈모포켓 쓰리, 쓰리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제품은 이미 출시된 지 좀 어느 정도 된 제품이라서 이미 많은 많은 전문가 분들이 사용 방법이나 튜토리얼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리고 리뷰를 해드린 상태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전문가도 아니고 일반인이고 어, 이 제품 리뷰의 후발주자, 후발주자라고 생각이 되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보다는 실제로 진짜 일반인 관점에서 몇 달간 사용해보고 느낀 점들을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일단 이 오즈모포켓 쓰리 제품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은 크리에이터 콤보를 사실지 단품을 사실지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도 그랬거든요. <laughs> 제가 이 제품을 구매한 게 이십사 년도 십이월? 네, 한 거의 육 개월이 됐죠. 십일월, 십이월 이때쯤 구매해서 지금 구매한 지는 육 개월 정도 된 상태입니다. 근데 그 당시에 제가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영상을 뭐 브이로그도 몇 개 <laughs> 올려보고 어, 제품 리뷰도 해보고 뭐 그러면서 어, 좀 이 잡음이 심한 상황에서도 제 목소리를 쏙쏙 잡아주는 그런 마이크가 필요하다는 걸 느끼고 있는 시기였어요. 근데 그 시기에는 이제 단품과 마이크, 마이크도 또 아무거나 쓸 순 없잖아요. 제 성능을 하는 그런 제품을 구매를 하고 싶었기 때문에 오즈모포켓 쓰리 단품과 그런 마이크를 또 단품으로 사서 같이 합하면 어, 가격이 크리에이터 콤보랑 가격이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크리에이터 콤보를 그 당시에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요즘은 이 디제이아이에서 미니 버전 마이크를 또 출시를 했더라고요. 그 미니 버전 마이크가 오만 원대로 제가 확인을 했고 크리에이터 콤보가 또 가격이 올랐더라고요. 거의 구십오만 원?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 시점, 지금 시점에서 구매를 한다면 저 같아도 단품에다가 그런 미니 마이크를 따로 단품을 사서 그렇게 사용하시는 게 가격 측면에서 굉장히 합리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크리에이터 콤보에 보조 배터리가 있어요. 구매할 당시에는 인지를 못하고 있었는데 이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작습니다. 이거를 끼우면은 충전, 뭐 어쨌든 여분의 배터리가 있으니 뭐 여행 갔을 때 그런 장기 촬영이 필요할 때는 좋았으나 어쩐지 굉장히 빨리 닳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제가 처음에 눈을 의심했어요. 여기 구백오십 밀리암페어라고 돼 있거든요. 근데 요즘 보조 배터리가 뭐 만, 이만, 삼만 이런 것도 많기 때문에 조금 치렁치렁한 거 괜찮으시면 보조 배터리도 차라리 그렇게 따로 타입 선만 연결해서 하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지만 그 당시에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한 것에 대해서 후회를 하느냐? 후회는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액세서리가 여러 개가 들어있는데 이렇게 콤팩트하게 제 자리가 이렇게 구획이 나눠져 있는 이런 백에다가 주시고, 제가 만약에 액세서리를 낱개로 다른 싸제, <laughs> 싸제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제품들을 따로 구매해서 이렇게 어셈블을 한다고 생각하면 그것도 약간 귀찮기도 하거든요. 약간 세트로 맞춘 느낌? 또 이거 대신 보조 배터리, 일반 보조 배터리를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그 뭔가 세트가 아닌 느낌이 날 테니, 아, 이게 너무 합리적, <laughs> 너무 합리화인가? <laughs> 아무튼 그래서 뭐 크리에이터 콤보를 구매한 것 자체에는 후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지금보다 훨씬 가격이 더 합리적이었어요. 그때도 비싸다고 느꼈지만 지금 더 비싸져서 어, 조금 미리 일찍 이 카메라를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네, 어, 마이크 카메라 본품으로 촬영했을 때, 그리고 핸드폰으로 촬영했을 때, 이 마이크로 촬영했을 때 성능 차이를 지금 한번 들려드릴게요. 일단 오즈모 포켓 쓰리 본품, 이 본품으로 녹음된 퀄리티는 이러합니다. 네, 그 다음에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의 크리에이터 콤보에 동봉되는 마이크로 녹음된 음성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폰으로 녹음했을 때 어떤 음성이 녹음되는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보셨죠? <laughs> 이렇게 이 잡음을 약간 노이즈 cancelling처럼 걸러주는 기능이 또 차이가 있어요. 제가 지금, 어, 이 태블릿으로 지하철 소음을 인위적으로 틀어서, 작게 틀어서 테스트를 한 거지만 실제로 지하철은 굉장히 시끄럽잖아요. 지금 이거보다 훨씬 더 실제 사용했을 때 느껴지는 체감은 더, 더, 더 크다는 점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메라의 촬영 모드가 또 나눠져 있습니다. 촬영 모드가 네 개로 설정이 되는데 만약에 조금 예전에 구매하셔서 이 촬영 모드가 네 개가 아니신 분들은 한번 펌웨어 업데이트를 해보세요. 펌웨어 업데이트를 하시면 촬영 모드가 네 개로 구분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팔로우 모드입니다. 팔로우 모드는 카메라가 좌우, 위아래 움직임은 천천히 부드럽게 따라오지만 어, 화면처럼 기울기는 잘 반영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틸트 고정 모드입니다. 어, 카메라가 좌우로 따라오지만 위아래 움직임은 고정돼서 화면과 같이 꼿꼿이 정면만 바라보는 느낌으로 촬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에프피브이 모드입니다. 네 가지 모드 중에 가장 역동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좌우, 상하, 기울임 모든 방향을 그대로 따라와주고 좀 다이나믹하고 빠른 화면 전환에 적합합니다. 마지막은 에프피브이 락 모드입니다. 어, 처음에는 에프피브이 모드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체감이 잘 되지 않았는데 어, 에프피브이처럼 모든 방향을 따라서 움직이지만 액션감이 좀 중화된 버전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보셨죠? <laughs> 이렇게 네 가지 촬영, 짐벌 촬영 모드가 있으니 이제 어떤 영상을 찍고 싶은지에 따라서 적절한 모드를 선택해서 촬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핸드폰도 있고 다른 카메라도 있는데 왜 오즈모 포켓 쓰리, 오즈모 포켓 쓰리를 왜 사고 싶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오즈모 포켓 쓰리를 구매해야겠다고 결심했던 이유 첫 번째는 바로 짐벌 기능입니다. 우선 어, 달리는 차 안에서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입니다. 어, 달리는 차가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런 환경에서 이렇게 찍혔습니다. 그에 반해 오즈모 포켓 쓰리로 촬영하였을 때는 짐벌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달리는 차에서도 안정감 있게 잔잔한 영상이 촬영되었습니다. 제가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그때 여행, 큰맘 먹고 여행을 유튜브에 올릴 만한 영상을 열심히 찍어서 업로드를 해봐야겠다라고 <laughs> 결심을 하고 갔었는데 백 퍼센트 핸드폰으로 촬영한 영상으로 브이로그를 만들었어요. 근데 편집하는 사람도 그 흔들림 때문에 너무 어지러운데 보는 사람들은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제가 아무리 아무리 조심조심 걷고 아무리 얌전하게 걸어도 짐벌 기능이 있는 거랑은 차원이 다르게 너무 흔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짐벌 기능이 필요한 기능이다라고 느꼈기 때문에 구매를 고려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장점, 화질이 좋아요. 이게 출시됐을 때 많은 분들이 이런 요 정도 작은 사이즈의 카메라인데 일 인치 센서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이 화질이 좋은 거에 대해서 되게 칭찬 일색이었어요.
원래 이제 아이폰으로 주로 찍는데 아이폰은 많은 분들이 아시죠? 이 전면 카메라와 후면 카메라의 성능 차이, 화질 차이가 심한데 이게 그냥 사물이나 풍경을 찍을 때는 후면 카메라를 쓰니까 상관이 없지만 이렇게 지금처럼 저를 찍을 때는 제가 어떻게 나오는지 저는 보면서 찍고 싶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전면 카메라를 쓰는데 아무래도 후면 카메라보다는 화질이 안 좋은 카메라이기 때문에 조금 한편으로 그냥 화질을 포기하고 찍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제 오즈모 포켓 쓰리는 내가 나오는 화면을 보면서 고화질로 찍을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 인치 센서 덕분에 야간 환경에서도 노이즈 적고 선명한 화질로 촬영을 할 수 있었습니다. 또 장점은 가볍다. 사실 엄지손가락만한 카메라가 있습니다. 보신 분들은 아시죠? <laughs> 근데 당연히 이 오즈모 포켓 쓰리가 그 엄지손가락만한 카메라보다는 크지만 엄지손가락만한 카메라가 유난히 작은 거지 이게 그렇게 크다고 생각이 되진 않습니다. 액션캠보다는 크죠? 하지만 액션캠으로는 찍을 수 없는 그 한계를 얘는 할 수 있으니까 그건 배제하고 이 정도면 작고 가벼운 편이다. 뭐 이거를 들고 다니면서 찍는데 막 손목이 아프거나 뭐 가방이 무거워서 어깨가 아프거나 이랬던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장점, 액티브 트래킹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켜고 저의 얼굴을 한번 터치해서 인식을 시켜주면 초록 색깔 구획이 나오면서 저의 얼굴을 얘가 따라다녀요. 뭐 저를 찍어주는 사람이 없는 환경에서 액티브 트래킹을 설정을 하고 안정적인 곳에 이 카메라를 세워놓고 저는 돌아다니면서 찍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더 다양한 각도에서 조금 더 입체감 있는 영상을 찍는데 유리하다. 그것도 이제 장점입니다. 써보니까 느껴지는 장점입니다.
가는 김에. 근데 여기 인천 사람이니까 문제가 없어서 대구 어때?
얼굴을 가려도 따라오네?
대구? 진짜 놀 때 얼마나 많은데. 대구?
또 말씀드리고 싶은 장점은 뷰티 모드인데요. 어, 디제이아이 포켓 쓰리에서 이제 앱과 연동을 한 다음에 핸드폰 앱을 들어가서 뷰티를 설정을 할 수 있는데요. 뭐 피부 보정도 있었고 눈의 크기를 키우는 그런 것도 있었고 약간 조금 슬림해 보이는 그런 기능도 있었는데 뭐 액션캠으로 굉장히 찌그러지고 뭉개진 얼굴을 보다가 그 뷰티 모드가 설정된 제 얼굴을 보니까 마음이 편안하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솔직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만한 내용이지만 화질이 좋은 걸 원하지만 너무 좋으면 또 이 피부를 찍는데 부담이 되잖아요. 너무 이런 모공이나 요철 같은 게 많이 보이면 못생겨 보이니까 그건 또 싫잖아요. 근데 오즈모 포켓 쓰리는 화질은 좋지만 이 피부 보정, 뷰티 기능을 통해서 이 피부가 조금 보정이 된다.
그리고 원래 카메라로 찍는 게 실물보다 별로라고 하잖아요. 아닌가? <laughs> 그래서 좀 실물과 가깝게 보정을 할 수 있다. 자, 일단 장점은 여기까지 하고 이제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단점. 진짜 치명적인 단점인데요. 나약합니다. 이게 요 윗부분이 짐벌 기능이 있고 요 아래는 그냥 이 손잡이 역할을 하는 건데 지금 이렇게 고정이 되고 여기 안쪽을 바라보면서 조금 보호가 되는 이 카메라를 끄면은 휘릭 돌면서 이렇게 카메라가 안으로 쏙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들어왔으면 고정이 돼야 되는데 보세요. <laughs> 그냥 손가락으로 톡 쳤는데 이 고정이 풀려버리고 이 카메라도 이 안쪽에 이렇게 착 숨어 있어야 되는데 밖으로 이렇게 튀어나옵니다. 조금 이 모가지? <laughs> 모가지라고 해야 되나? 이 부분이 되게 나약한 게 저를 불안하게 만들어요. 카메라도 비싼데 왜 디제이아이가 케어 서비스가 그렇게 필수적인 걸까요? 나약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조금 무섭다. 광고 보면은 이 사이즈 작고 되게 컴팩트하기 때문에 가방에 그냥 쑥 넣었다가 쑥 빼서 찍어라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전 못하겠어요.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그리고 단점 두 번째, 짐벌 기능입니다. <laughs> 이게 짐벌 기능 자체는 너무 좋죠. 전 진짜 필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해서 이 카메라를 추가로 구입을 했던 건데 이게 또 단점인 게 뭐냐면 이 짐벌이 제가 원하는 곳을 얘가 봐주지 않더라고요.
너무 귀여운데? 음. 전혀 앵글을 <laughs> 안 잡아주면서.
아니 진짜 이게 이게 내가 촬영하고 있는 그 모드의 특성을 확실히 알고 그 특성에 맞춰서 이 스냅을 해줘야지 얘가 그래야 원하는 데를 봐주고, 그렇지 않으면 얘가 제가 타겟하는 것을 찍었을 때 딴 곳을 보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구도 좀 잘 잡아줘.
처음에는 그런 걸 모르다가 그냥 정신없이 찍고 다시 집에 돌아와서 영상 찍힌 걸 확인했는데 어, 내가 찍고자 하는 게 전혀 안 찍혀있네 해서 당황스러웠던 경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짐벌 기능이 조금 처음에는 다들 어색하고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건데 그것도 이제 그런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 그게 두 번째 단점입니다. 이거는 노력으로 극복할 수 있는, 극복할 수 있는 단점이죠. <laughs> 그리고 이제 단점 세 번째. 단점 세 번째는 아까 장점으로는 무게를 말씀드렸는데 지금 단점은 부피입니다.
부피. 뭐 사실 이게 그렇게 크지는 않잖아요. 뭐 이거보다 당연히 더 작은 그 제가 말씀드린 그 엄지손가락만한 카메라 그런 것도 있지만 그래도 이것만 놓고 봤을 땐 작은 편이에요. 근데 이 작은 카메라에 이런, 이런 보조 배터리 핸들 부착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삼각대, 보조 배터리 핸들과 삼각대까지 연결했습니다. 징징징징. 어디까지 <laughs> 올라가는 거예요? 와우. <laughs> 와, 정말 커졌어요. <laughs> 이 카메라 단품 이 하나만의 크기는 이 정도밖에 안 되지만 여기다가 보조 배터리 핸들 부착하면 이만큼, 거기다가 삼각대까지 연결하면 이만큼 해서 요 사이즈가 된다는 점. 저 같은 사람은 어떻게 쓰라고 이렇게 커지게 액세서리를 만들었을까요? 이래서 사람들이 단품을 사고, 어, 이런 액세서리 다른 뭐 거치대나 이런 거는 따로 구매를 하시나 봐요. 다음은 뷰티 모드인데요. 이, 이거는 근데 저도 확실히 모르겠어요. 저의 기분 탓일 수도 있고 꼭 그냥 각도 기울임에서 오는 왜곡일 수도 있는데, 뷰티 모드가 핸드폰으로 디제이아이 어플 설치해서 카메라랑 핸드폰 연동해서 이제 설정을 수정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핸드폰으로 보면은 그 뷰티 모드가 먹힌 얼굴이 보여요. 근데 여기 있죠. 요 화면. 요 화면에서는 그 말도 안 되는 액션캠에서 봤던 그 찌그러진 얼굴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 저의, 저의 기분 탓인지 아니면 실제로 이 뷰티 모드 적용된 건 핸드폰에서만 보고 얘는 얘로는 확인할 수 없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면 저는 이 카메라를 써서 저의 셀카를 찍을 때 저는 이 화면을 보고 찍잖아요. 그러면 이걸 보면서 찍어야 되는데 여기에는 날 것 그대로의 얼굴이 나오니까 찍고서 불안에 떨어야 돼요. 이게 뷰티 모드가 적용이 똑바로 된 거야? 뭐 설정이 이상하게 됐나? 이상한데 이상한데 하고서 딱 하고 핸드폰으로 들어가서 또 확인을 해야 된다. 적응 기간이 필요하겠죠. 적응 기간이 필요한 거고 또 이것도 마인드 컨트롤이 중요한 거니까 시간이 해결해 줄 단점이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오즈모 포켓 쓰리, 오즈모 포켓 쓰리를 한 육 개월 정도 진짜 실제로 사용해보고 느낀 점들을 영상으로 제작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조금 구매, 이미 구매하셨지만 추가적인 리뷰가 궁금하신 분들, 이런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궁금한 점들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도움을 받으셨다면 저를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좋아요까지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보너스, 보너스 있어요. 이 오즈모포켓 쓰리 피씨로 파일을 봤을 때 파일명이 어떻게 되냐면